전설로 남게 된 삼형제 세 나라. 소백나라 진아왕은 주위의 모든 나라를 통일하여 대백제국을 세우고 스스로 진아황제가 되었습니다. 대백제국 서편은 비옥한 평야, 동쪽은 바다와 맞닿아 있고 북쪽은 아름다운 산들이 솟아있는 큰 나라가 되었습니다. 대백제국은 백성이 살기 좋고 행복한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진아황제는 자기가 죽으면 대백제국의 황제를 세 아들 중 누구를 시킬 것인가 생각하며 갈수록 고민이 깊어졌습니다. 첫째 아들 탐은 영리하였지만 욕심이 많았습니다. 모든 것을 독차지하고 양보를 몰랐습니다. 둘째 아들 진은 용맹스러우나 화를 잘 내고 걸핏하면 다투었습니다. 누구에게 자기 물건을 빼앗기면 싸움을 해서 기어코 되찾는 고집이 있었습니다. 셋째 아들 치는 성품이 선량하고 순박하나 용기가 없었습니다. 두 형들에게 빼앗기며 억눌리며 자랐습니다. 어느 날 진아 황제는 세 아들을 모아놓고 말했습니다.
내가 왕위를 물려주면 왕이 되어 어떻게 나라를 다스릴지 각자 생각을 말해보거라.
첫째 아들 탐이 말했습니다.
제가 왕이 되면 이웃나라에 쳐들어가 그 나라 금은보화를 전부 가져와 우리나라를 세상에서 제일 부자 나라로 만들겠습니다.
아버지 진아 황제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왕이 되어서도 욕심을 놓지 못하면 백성이 이 욕심을 어찌 당해낼까?
속으로 한탄을 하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둘째 아들 진이 말했습니다.
저는 군대를 이끌고 바다를 건너가 멀리 있는 나라들을 전부 정복하여 우리나라 이름만 들어도 벌벌 떠는 최고로 강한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시키는 일에 잘 따르지 않으면 그 나라 백성들을 다 죽이고 그 나라를 아예 없애버리겠습니다.
진아 황제는 둘째 아들에게
전쟁을 하면 네 나라 백성도 다치고 죽을 텐데 그것은 어찌할 생각이냐?
되물었습니다. 둘째 아들은 성질을 참지 못하고 안절부절했습니다. 셋째 아들 치가 말했습니다.
다른 나라가 쳐들어와서 우리 식량이나 돈을 다 빼앗아 갈지 모르니 빼앗기기 전에 백성들이 배부르게 먹도록 하고 모든 것을 누리게 하겠습니다. 그래야 백성들이 왕의 말을 잘 듣고 제가 하라는 대로 잘할 것입니다.
셋째 아들의 대답에 진아 황제는 할 말을 잃고 혀를 끌끌 찼습니다. 진아 황제는 죽음을 앞두고 대백제국을 3등분하여 삼형제에게 세 나라를 세워주었습니다. 첫째 아들 탐에게는 산이 많은 북쪽 산악지역을 주어 탐나라를 세우도록 했습니다. 탐은 영리하고 욕심이 많으니 아름다운 산을 잘 이용하여 살기 좋은 나라로 발전시킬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여 결정했습니다. 둘째 아들 진에게는 바다가 접한 지역을 주고 진나라를 세우게 했습니다. 진은 용맹하지만 화를 잘 내고 잘 다투어 적을 많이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다를 보면서 용맹을 가라앉히고 파도를 보며 화 참는 것을 익혀 나라를 다스리기를 바라는 결정이었습니다. 셋째 아들 치에게는 넓은 들판이 있는 평야지대를 맡겨 치나라를 세우도록 했습니다. 두 형에 비해 지혜도 부족하고 역량도 모자라지만 선량하고 순박한 마음으로 백성을 다스리고 백성이 부지런히 일하면 식량을 풍부하게 마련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막내 아들에 대한 배려였습니다. 대백제국은 진아황제 세 아들이 분할하여 탐나라, 진나라, 치나라 삼국이 되었습니다. 세 아들은 왕이 되자 자기 나라 이익을 위해 형제 나라인 것을 잊고 서로 시기하여 분란을 일으켰습니다. 자주 서로 원망하였고 그 일로 분쟁이 일어났습니다. 탐왕은 탐나라를 관광나라로 만든다며 진나라 숲에 있는 아름다운 나무와 바닷가 특이한 바위를 허락도 없이 옮겨갔습니다. 둘째 아들 진왕이 돌려달라고 하면 한번 가져온 것은 내 것이니 돌려줄 수 없다 고 말했습니다. 진왕은 화가 났습니다. 탐나라가 가져간 것을 다시 돌려주지 않으면 전쟁을 해서라도 되찾아오겠다고 통보했습니다. 탐왕은 평야지대를 다스리는 막내 치왕에게 농사를 도와주겠다며 일꾼을 보내어 도와주었지만 추수를 하면 수확물은 일한 사람의 몫이다 라며 전부 가지고 갔습니다. 탐왕은 두 동생의 나라까지 합쳐서 아버지처럼 황제가 되려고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이 소문은 두 동생의 귀에 들어갔습니다. 형 탐왕에게 불만이 많은 둘째 진왕은 자기 나라의 아름다운 나무와 돌을 빼앗겨 화가 나 있었는데 이제 나라 전체를 빼앗으려는 소문에 화가 머리 끝까지 올랐습니다. 진나라 진왕은 동생 치왕을 부추겼습니다.
형이 우리 두 나라까지 점령하여 황제가 되려고 준비를 한다는 첩보가 들어왔어. 우리에게서 가져간 것을 되돌려달라고 하고 주지 않으면 이것을 핑계삼아 전쟁을 일으켜 형 나라를 점령하여 둘이 나누어 갖자.
치나라 치왕도 큰형에게 곡식을 빼앗겨 괘씸하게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작은형 진왕의 의견에 전적으로 찬성하였습니다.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공격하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작은 형은 옆에서 공격하고 나는 밑에서 공격하면 우리가 틀림없이 승리할 거야.
전쟁이 시작되었는데 도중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둘째 형 진나라는 빼앗긴 아름다운 나무와 돌들을 되찾았는데 막내 치나라가 빼앗긴 식량은 탐나라 백성들이 다 먹어 가져올 수 없게 되었습니다. 치나라 치왕은 앙갚음으로 탐나라에 불을 질렀습니다. 불은 바람을 따라 삽시간에 탐나라 전국을 휩쓸고 모든 것을 태웠습니다. 그런데 뜻하지 않은 큰 일이 벌어졌습니다. 치나라 치왕이 지른 불이 큰형 탐나라를 다 태우고 바람 방향이 바뀌어 작은형 진나라와 자기 치나라 쪽으로 옮겨왔습니다. 두 나라도 불바다가 되어 잿더미로 변했습니다. 불로 인해 모든 것이 타버린 세 나라 백성들은 먹고 살 길이 없어 모두 떠나버렸습니다. 대백제국 뿌리에서 탐나라, 진나라, 치나라가 나왔지만 근본을 모르고 전쟁을 일으켜 황무지 사막으로 변해버렸고 세 나라는 전설 속에 남게 되었습니다.